여러분 안녕하세요. 만약 여러분이 어느 날 갑자기 자신이 외계인이라는 사실을 깨닫는다면 어떨까요? 그것도 지구에서 태어나 평범한 인간으로 살아왔는데 한 번의 사고를 계기로 자신의 진짜 정체를 알게 된다면 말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책의 주인공 아디나 조르노가 바로 그런 상황에 처한 인물입니다. 천구백칠십칠 년 보이저 일 호가 우주로 향하던 그해, 미국 필라델피아에서 태어난 아디나는 어릴 적 겪은 낙하 사고 이후 충격적인 진실을 마주하게 됩니다. 아디나는 작동을 시작합니다. 입안에 금속 맛이 가득하고 엄마가 어깨를 강하게 잡아주며 일어서는 걸 도와줍니다. 아빠의 시선은 땅바닥에 함께 떨어진 공구들에 고정되어 있죠. 그 순간부터 아디나의 삶은 완전히 달라집니다. 자신이 멸망 위기에 처한 고향 별 귀뚜라미 쌀 행성에서 파견된 관찰자라는 사실을 깨달은 아디나. 그의 임무는 지구에서 인간으로 살아가며 이들의 생활을 관찰하고 그 기록을 고향으로 전송하는 것이었습니다. 아디나는 팩스 기계를 통해 외계 동료들에게 지구 관찰 일지를 보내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 일지에는 정말 흥미로운 관찰들이 가득합니다. 예를 들어 인간들이 영화관에서 먹을 음식을 고를 때의 선택에 대해 이렇게 기록합니다. 영화관에서 먹을 공식적인 음식을 고를 때 인간은 무화과잼 쿠키나 캐러멜처럼 조용한 음식이 아니라 지구상에서 가장 시끄러운 소리를 내는 팝콘을 골랐습니다. 또한 인간들의 신기한 관습에 대해서도 관찰합니다. 인간은 자신이 태어난 날 별의 위치가 고유한 기질을 결정한다고 믿어요. 책을 좋아하는지 안정을 추구하는지 혹은 주변 사람들 모두가 최선을 다하는 타입이기를 바라는지 같은 것들이요. 오랜 시간 세상에 존재한 것이기만 하면 인간은 어떤 것에든 의미를 부여해요. 참 마음 여린 필멸자들이라니까요. 아디나의 관찰은 때로는 유머러스하고 때로는 날카롭습니다. 하지만 무엇보다 따뜻한 시선이 담겨있죠. 시칠리아계 어머니와 단둘이 살아가는 아디나는 덧니와 근시를 가진 채 온갖 소리에 민감하게 반응하며 비틀스를 싫어하는 외계인 소녀로 자라납니다. 학교에서는 다른 아이들과 어울리지 못하고 항상 겉돌지만 그런 와중에도 토니라는 소중한 친구를 만나게 됩니다. 아디나는 친구 토니와의 관계에서 복잡한 감정을 느낍니다. 아디나는 친구가 되기 위해 더 용감해져야 한다는 사실에 화가 난다. 분노와 애정은 친구에게 자신이 진짜로 누군지 말하고 싶은 욕망과 충돌한다. 그녀는 말할 것이다. 토니, 너 사람들이 지구 출신인 거 알지? 그런데 난 아니야. 이 부분에서 우리는 아디나가 겪는 정체성의 혼란과 외로움을 깊이 느낄 수 있습니다. 자신의 진짜 정체를 털어놓고 싶지만 그럴 수 없는 답답함, 진정한 친구가 되고 싶지만 완전히 솔직해질 수 없는 괴로움 말입니다. 소설은 아디나의 삶을 별의 생애주기를 따라 구성합니다.
성운에서 시작해 거대한 별, 붉은 초거성, 초신성을 거쳐 블랙홀에 이르기까지 마치 우주에서 태어난 별이 일생을 보내듯 아디나의 인생도 이 우주적 관점에서 그려집니다. 학창 시절을 보내며 아디나는 인간 사회의 복잡함을 점차 이해해 나갑니다. 그리고 성인이 된 후에는 뉴욕으로 떠나게 됩니다. 이 거대한 도시에서 그는 더욱 깊은 인간 세상의 면모를 관찰하게 되죠. 뉴욕에서의 아디나는 이런 관찰을 합니다. 뉴욕에서 십오 년을 살면 심장을 베이글로 교체해주는 수술을 받을 수 있어요. 재고만 있다면 원하는 종류를 고를 수도 있어요. 참깨 맛 베이글이 가장 빨리 소진돼요. 이런 황당하면서도 재치 넘치는 관찰들 속에서 우리는 아디나가 뉴욕이라는 도시를 어떻게 바라보고 있는지 알 수 있습니다. 복잡하고 빠르게 변하는 도시 생활을 나름대로 해석하며 적응해 나가는 외계인의 시선이 담겨있죠. 그 과정에서 아디나는 천구백칠십 년대부터 현재까지 미국 사회의 변화를 몸소 체험합니다. 록과 힙합 음악의 전성기, 인기 드라마 프렌즈의 등장, 구일일 테러의 충격, 그리고 평생 외계 생명체의 가능성을 연구한 과학자 칼 세이건의 죽음까지. 특히 오노요코에 대한 아디나의 관찰은 정말 인상 깊습니다. 오노요코가 비틀스를 해체하게 했다는 비난은 곧 하나의 제도가 됐어요. 거기에는 위계가 있고 농담이 있으며 고유의 언어와 정기간행물, 그리고 결코 의심하지 않는 신봉자들이 있어요. 그들은 그녀의 이름을 동사로 만들었어요. 어떤 것을 요코하다, 즉 망치다. 이 사람들은 존 레논이 행복했을 거라는 상상을 하지 못해요. 하지만 정말 마법을 행한 건 오노 요코였어요. 이런 관찰을 통해 아디나는 인간 사회의 편견과 선입관, 그리고 진실이 어떻게 왜곡되는지를 예리하게 포착합니다. 아디나는 점차 자신이 백 퍼센트 외계인이면서 동시에 백 퍼센트 인간이라는 사실을 받아들이게 됩니다. 그리고 마침내 자신의 경험을 담은 책을 출간하게 됩니다. 바로 외계인 자서전이라는 제목의 책 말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흥미로운 점은 이 책이 완판된다는 사실입니다. 과연 독자들은 이 책을 어떻게 받아들였을까요? 진짜 외계인의 고백으로 믿었을까요? 아니면 단순한 소설로 여겼을까요? 그리고 아디나에게는 항상 한 가지 불안감이 따라다닙니다. 언젠가 고향으로 돌아가야 할지도 모른다는 두려움 말입니다. 그들의 행성은 위기에 처했다. 그녀는 그들이 다른 행성에서 살아남을 수 있을지를 판단하고 기록하기 위해 지구로 보내졌다. 어느 날 그녀는 작동이 중지되고 고향으로 돌아오게 될 것이다. 이 부분에서 우리는 아디나가 겪는 존재론적 불안을 느낄 수 있습니다. 언제까지 지구에 있을 수 있을지 모르는 상황에서 그는 어떻게 의미 있는 삶을 살아갈 수 있을까요? 소설의 후반부로 가면서 아디나는 더욱 깊은 철학적 사색에 빠집니다. 아디나는 세상에 더 이상 초원도 칠면조도 어둠도 없게 될 날이 찾아올 때까지 매일 하늘이 어두워졌다 밝아지리라는 걸 이해한다.
우리에게 결국 일어나게 될 일이 전부 일어날 때까지. 이런 관찰을 통해 아디나는 유한한 존재로서의 인간, 그리고 자신의 운명에 대해 깊이 생각하게 됩니다. 그리고 마침내 아디나는 자신의 외계 동료들에게 마지막 메시지를 보냅니다. 난 양자적으로 당신들이 그리워요. 거리라는 개념이 아무 의미가 없는 현실의 더 깊은 차원에서 당신들이 그리워요. 이 마지막 메시지에는 존재의 근본적인 외로움과 동시에 연결에 대한 갈망이 담겨 있습니다. 물리적인 거리를 초월한 차원에서의 그리움이라니 정말 아름답고도 슬픈 표현이 아닐까요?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던져야 할 질문이 있습니다. 과연 작가 마리 헐린 버티노는 이 소설을 통해 무엇을 말하고 싶었던 걸까요? 외계인이라는 설정을 통해 작가가 정말로 이야기하고 싶었던 것은 무엇일까요? 혹시 현대사회에서 누구나 느끼는 소외감과 외로움을 표현하고 싶었던 것은 아닐까요? 아디나가 겪는 정체성의 혼란, 완전히 속하지 못하는 느낌, 자신의 진짜 모습을 드러내고 싶지만 그럴 수 없는 답답함. 이런 감정들이 과연 외계인만의 것일까요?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어느 정도는 아디나와 같은 감정을 느끼고 있는 것은 아닐까요? 진정한 자신을 드러내기 어려운 사회에서 완전히 이해받지 못하는 외로움 속에서 우리도 어딘가 다른 곳에서 온 외계인 같은 기분을 느끼며 살아가고 있는 것은 아닐까요? 작가는 아마도 이런 현대인의 보편적인 감정들을 외계인이라는 독특한 캐릭터를 통해 더욱 선명하게 드러내고 싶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동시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어떻게 의미 있는 연결을 만들어가며 살아갈 수 있는지를 보여주고 싶었던 것 같고요. 아디나와 토니의 우정, 아디나가 인간들을 바라보는 따뜻한 시선, 그리고 마지막에 동료들에게 보내는 그리움이 담긴 메시지까지. 이 모든 것들이 외로운 존재들 사이의 연결과 사랑에 대한 이야기가 아닐까요? 그리고 또 하나 흥미로운 점은 이 소설이 단순히 개인의 성장담에 그치지 않고 인류 전체에 대한 메시지도 담고 있다는 것입니다. 아디나는 이렇게 관찰합니다. 모든 태양계에는 지구와 비슷한 크기이면서 물을 만들어낼 수 있는 행성이 하나쯤 존재한다. 그런 행성 중 과연 몇 곳에서 자기 별을 파괴하는 문명이 생겨날까? 지금껏 살아온 이 짧은 세월 동안 아디나는 인간이 스스로가 판 함정 속에 뒷걸음질 쳐들어가는 걸 보았다. 이것은 환경 파괴와 기후 위기에 직면한 현재 인류의 모습에 대한 경고가 아닐까요? 외계인의 시선을 통해 바라본 인간 문명의 모순과 위험성을 지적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이 소설은 절망적이지만은 않습니다. 아디나가 인간들을 바라보는 시선에는 비판과 함께 애정도 담겨 있거든요. 인간의 어리석음과 함께 아름다움도 함께 포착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이 소설의 가장 큰 매력이 아닐까 싶습니다. 외계인이라는 설정을 통해 우리 자신을 객관적으로 바라볼 수 있게 해주면서 동시에 따뜻한 시선을 잃지 않는다는 점 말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 책 외계인 자서전에 대해 정리해 보겠습니다. 이 책은 이천이십오 년 칠월 이십일일 은행나무 출판사에서 출간된 SF 문학 작품입니다. 마리 헬린 버티노가 쓰고 김지원이 번역했죠. 총 사백사십팔 페이지 분량의 장편 소설입니다. 이 책을 특히 추천하고 싶은 독자들이 있습니다. 첫째, SF 문학을 좋아하지만 뻔한 스토리가 아닌 독창적이고 문학적인 작품을 찾는 분들. 둘째, 성장 소설을 선호하며 한 인물의 일생을 통해 인생의 의미를 탐구하고 싶은 분들. 셋째, 현대사회와 인간의 모습을 새로운 시각으로 바라보고 싶은 분들에게 강력히 추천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외로움을 느끼고 있는 모든 분들, 어딘가에 완전히 속하지 못한다고 느끼는 분들, 자신의 진짜 모습을 드러내기 어려워하는 분들에게 이 책이 큰 위로가 될 것 같습니다. 뉴욕타임스를 비롯해 열네 개 주요 매체에서 올해의 책으로 선정되고 전미도서 비평가협회상 최종 후보에 오른 이 작품의 매력을 여러분도 직접 느껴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 꾹 눌러주시고 구독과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이 만약 외계인이라면 지구의 어떤 모습을 고향에 보고하고 싶은지 알려주세요. 정말 궁금하거든요. 다음에도 더 좋은 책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